라인 밀 때도 씨발 좀 스킬 좀 정성스럽게. 아, 인생 씨발 날로 산 것처럼 티내요? 날, 날로 산 거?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니 어떻게 가르쳐줄게. 이거 계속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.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야 되고 저 상황에서 저렇게 해야 되고 그러는데, 아니 라인 땡겨라 라인 땡겨라 나오는지 봐라 나오는지 봐라.
내가, 내가 지랄했어? 어.
알려줘도 원해.
태워주지 마라. 지 알아서 가게.
아, 오태가 나 혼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
아, 일단 여러분들 그 케이 형이랑 이제 로렌님이 <laughs> 오셔 왔는데 좀 약간 예 그 왜 오게 됐냐면은, 아 근데 좀 궁금한 게 있어요. 싸운 거 맞나요?
네, 싸운 거죠.
싸운 거 맞아요? 그건 뭔데요?
혼자 삐지고.
<laughs> 아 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아니 아니.
근데 케이 씨 캐사바리 하면 안 돼요 오늘.
네. 그럼 혹시 침 뱉는 건 가능합니까?
아, 아,
아 그것도 안 됩니다. 그것도 안 됩니다. 아 그것도 안 됩니다. 그 또
형님 저희 밥 먹을 건가요? 밥을 매니저한테 좀 시키라 그러게.
저희 먹었는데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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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아, 같이 먹었는데.
저는 근데 뭐 조금 먹었.
그러니까 아까 전에 방송 켰을 때 먹은 게 다 아닙니까?
아, 방금 먹었는데 남은 거 같이 먹었어.
아 먹어야지. 그래도 먹어야죠.
아니 그래도 방송 오래 하려면 일단 뭐
먹어 먹어.
아, 아, 뭐 뒤풀이까지 해요.
뒤풀이 먹방.
아니, 아니, 아니 궁금해.
아 먹어야지 먹어야지. 어. 아니 아니 아 왜?
아,
아 이거 약간 공포심 조장 이런 거 안 됩니다.
귀여워. 존나 무서워.
아무튼 어 일단 둘이 이제 여러분들 원래 진짜로 거의 뭐 의형제라고 해야 되나?
그죠.
예, 진짜로 친했는데 이제 뭐 어느 날 이제 합방하고 나서
그죠. 제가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 예.
일단 제가 한때 롤에 정말 많이 빠져 있었는데 롤에 대한 열정이 또라이급이었어요.
그렇
진짜 자는 시간 빼고 다 롤을 제가 제일 친하고 좋아하는 동생 중에 top user가 있어요.
예.
그리고 그 친구가 또 과거에 챌린저였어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왔는데 제가 영상 보냈거든요.
왔는데 아 그거?
그 영상 한번 보시죠.
박준규가 못하니까 당기는 것만 알려주는 거야. 박준규랑 같이 하는 씨케이 부실골 애들도 못하니까 당기는 거 알려주는 거라고. 뻔 말해, 씨발.
게요.
빨람들아? 짜증나게 하는데 무슨 씨, 주인공이 되려 하지 마세요. 주인공은 나중에 코로나 다 진짜 완벽하게 행복하게 코로나 끝나고 당신 클럽 복귀했을 때 그때 주인공 노래하시고 <laughs> 여기 롤 협곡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주인공처럼 살 생각하지 말라고. 좀 알았어요?
네.
여기 당신 폐에 니코틴이나 타르 이런 거 쌓이지 말고 경험을 쌓으라고요. 스트레스 받지 말고.
저게 뭐 영상 전부는 아니죠.
그죠.
일부분이죠, 저게.
일부분이죠.
그 반론하자면 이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방송이에요.
예. 예.
방송 꺼지고 알려주는 게 아니잖아. 시청자한테 재미도 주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.
예.
재밌었죠 영상. 그것도 가미하면서
재밌긴 했죠. <laughs> 예, 재미, 아, 재밌긴 했어요, 솔직히. 아, 재밌었어요.
그것도 가미하면서 눈높이 맞춤 교육.
예. 음, 음.
그걸로다가 간 거지.
사사님, 저는 일단 저희 영상을 다시 보면서 피티에스디가 왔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, 맞습니다.
저는 정말 저때 롤에 대한 열정이 진짜 세상에 제일 넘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.
아.
넌 안 된다. 너는 그거 알려줘봤자 못 외운다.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마라. 그 저는 이 말 때문에 너무 상처를 받았던 거예요.
아.
그 예를 들어서 로렌님이 저한테 사업 한번 해보고 싶다. 나도 형처럼 이렇게 재테크를 하고 싶다.
음, 음.
근데 내가 너 안 돼. 어차피 통장 잔고 마이너스가 항상 있었던 애기 때문에 너는 해봤자 안 돼.
진짜.
저는 말 바로 듣죠.
예?
왜냐면 그 분야, 사업 분야에서는 케이 형이 진짜 그 챌린저 그룹 잘 아니까.
어, 근데 사업 망했는데요, 최근.
사업도 많이 했어요.
아, 근데 그거는 예, 코로나 때문에 변수가 있긴 했는데, 아, 근데 사업
아, 놀랍게도 제가 서운한 거 아직 얘기 꺼내지도 않았습니다.
예.
저는.
아, 아, 그럼, 아, 또 있나요? 뭐?
제가 계좌에 보니까 택시비가 없더라고요.
아, 예.
금방 데려다 주니까 카비한테 야, 형 좀 데려다 줘. 근데 새
설마 그걸 막았나요?
막았어.
<laughs>
씨발 새끼가. 그리고 컴퓨터 컴퓨터 다 들고 왔단 말이야. 그거 그것도 내가 손수 다 들 내가
아!
사장님 일단 그 통장에 돈이 없는지 몰랐습니다.
예, 예, 예. 예. 아, 근데 저 궁금한 게 그때 진짜 어느 정도로 화가 많이 났나요?
방송하면서
연락을
아, 진짜로요?
탑파이브 안에 들 정도. 예, 제가 진짜 예, 제가 뭐 아무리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
<laughs> 그 정도였어요, 그때? 예.
데려다 주긴 했어요 결국에.
아, 그래요?
아니
제가 십만 원 안 받을 정도의 상처였다고요 저도.
저도 정말 상처였다고요. 내가 친동생으로 생각한 새끼를 몇 달 정도로 쌩깔 정도로 그게 저는 시그널이었습니다.
아, 그
예, 그러니까 연락을 해라.
어떤 시그널이었죠? 아, 연락을 해라.
언젠간 다시 이렇게 얘기할 날이 있는 건 알고 있었고 그냥 요즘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았어요 저는 솔직히.
예. 음.
저도 솔직히 말해서 연락을 절대 먼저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.
예. 아, 왜요? 진짜 삐졌나요?
예.
<laughs> 아, 예, 그래서요?
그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윤종이 방송을 틀었는데 모니터 안에 있는데 반갑더라고요.
예.
예.
뭐 옛 생각이 났나요?
좀 약간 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전자녀를 쏘면서 로렌님도 한번 뵙고 싶어가지고.
아. 아, 편하게.
손절했다고 이렇게 들었을 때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이 형이 연애를 하잖아요.
예. 예.
이쁜 연애를 하고 있는데 그 분한테 나 같은 동생이 있다는 거를 창피해서 연락을 안 한 티 하나 더 좀 이게 또 손절 기간이 길어지는 건가?
어떻게?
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 저 너무 슬프게.
아, 좀 창피하니까.
네. 아, 일단 뭐 오늘 기훈이 소개시켜주고 왔습니다.
예.
제 자랑스러운 동생 기훈이 <laughs> 소개시켜주고 왔습니다.
아. 로렌은요?
소개시켜주면 당연히 있죠. 예, 당연히 있는데 왜냐면 뭐 제 시청자분들 제가 제가 미안합니다.
아.
아 제가 안 갤게요 여기. 가면 가면 이제 백하고 갈게요 제가.
아 제가 제가 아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
예. back hug 진하게, 아, 아래로 진하게 한번 딱 해주세요. 아래로 딱 이렇게. 예.
동생 미안해.
오케이.
저, 나도 말 시작하기가 미안해.
음 미안해.
아, 좋아. 훈훈해, 훈훈해. 씨발, 뭐 초딩들이에요, 근데? 진짜로? 아, 이거, 이거.
뭐 제 시청자분들 또 잘 모를 것 같은데 미도 제가 요즘 연애를 해요. 공개 연애를 하는데 미도라고 그 유튜브에 나는 미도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랑 연애를 하는데 그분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걸 알려준 게 로렌님이기 때문에
남자답게 완타치 쪼개고 화해하죠.
아, 맞아. 아까도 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
예, 예, 팩트 맞습니다.
팩트 맞나요? 오.